Good morning입니다. 러닝하러 가셔야죠. 혹시 이렇게 일어나지는 않으시죠? 허리 아파서 러닝 전에 병원부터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새벽런, 아침 러닝 하기 전에 하는 허리 통증 없는 워밍업 가보겠습니다. 일단 기지개 한번 쭉 펴고 시작할게요. 다리를 천천히 가지고 와서 두 무릎을 세워주세요. 자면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고 굳은 허리 주변의 근육들을 천천히 깨워줄 거예요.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고 뒤로 기울이는 경사 운동을 할 겁니다. 꼬리뼈를 배꼽 쪽으로 당기는 느낌과 허리 밑에는 손이 들어갈 수 있게 터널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옆으로 누워 자거나 매트리스 쿠션감으로 눌려서 허리 양옆의 근육 길이가 서로 달라질 수 있어요. 때문에 골반 경사 운동을 할 때 양쪽 골반이 서로 같이 부드럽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다음은 엉덩이 근육과 그 안에 있는 외회전 근육들을 같이 풀 거예요. 발목이 반대쪽 무릎 위로 올라가게 꼬아서 두 손으로 다리를 잡고 천천히 스트레칭 시켜줄 거예요. 우리가 달릴 때 롤링이 잘 되기 위해서 A, B, C skip을 하잖아요. 이 스킵 동작들이 예쁘게 가볍게 나오려면 엉덩이 근육의 가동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굳어 있으면 무릎이 위로 잘 안 올라가고 발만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착지할 때 무게중심 앞에 발이 있기 때문에 무릎 발목에 부담이 더 많이 올 수 있죠. 지금처럼 엉덩이와 외회전 근육을 잘 풀어두면 A skip에서 무릎이 훨씬 가볍게 올라가고 B skip에서 다리를 차는 동작도 부드럽게 이어질 거예요. 그리고 달릴 때 골반이 덜 흔들리면서 한 발 한 발 딛는 느낌이 안정적으로 바뀔 겁니다. 다음은 햄스트링을 천천히 늘려줄 거예요. 다리를 들어 햄스트링 뒤쪽으로 손깍지로 고정하고 무릎을 펴주세요. 혹시 허리디스크 증상이 있다면 패스해주세요. 우리 지금은 새벽이고 아침이잖아요. 햄스트링이 짧으면 짧은 대로 무리하지 않게 늘려주세요. 호흡은 햄스트링이 늘어날 때 후 하고 뱉어주시고 그 다음 천천히 숨을 마셔줍니다. 좋아요. 무릎을 많이 쭉 펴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선에서만 살짝씩 펴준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우리가 달릴 때 허벅지 뒤가 너무 뻣뻣하면 부상 위험이 높을 수 있어요. 지금 이 동작을 달리기 전 부드럽게 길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브릿지 동작이에요. 두 무릎을 구부리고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엉덩이 힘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너무 높이 올리려고 허리를 꺾기보다는 무릎이 무릎, 골반, 어깨까지 일직선이 되는 지점까지만 올려주세요. 러너들에게 정말 중요한 엉덩이로 지면을 밀어내는 힘을 깨워주는 동작이에요. 달릴 때 엉덩이 힘이 약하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대신 과하게 쓰이면서 무릎 앞 통증이나 허리 뻐근함으로 이어지기 쉽거든요. 브릿지로 엉덩이를 잘 활성화시켜두면 러닝할 때 착지 후에 땅을 뒤로 밀어내는 힘이 좋아지고 발이 가볍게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훨씬 잘 살아나요. 옆으로 누워서 허리를 보호하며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다음은 캣카우 동작이에요. 지금까지 허리 통증 restore에 도움이 되는 부분적인 스트레칭과 운동을 했다면 전체적으로 척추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러닝할 때 몸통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팔 흔들기, 골반 회전, 롤링이 다 따로 노는 느낌이 나는데 지금처럼 척추 움직임을 열어두면 뛸 때 상체와 하체가 훨씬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통증이 있다면 범위를 조금 줄이고 시원하다 수준에서만 천천히 반복해 볼게요. 잘하셨어요. 일어날 때 역시 허리를 보호하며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오늘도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